저는 지금 오늘 스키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암스테르담 스키폴이고요. 한 달 동안 이제 유럽에서 이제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재밌게 여행을 해보려고 준비해서 왔어요. 제가 유럽은 살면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지금 설레요. 설레고 일단은 이제 암스테르담 중앙역 가야 되고, 어, 얼른 가서 체크인하고 일단 밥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음, 이제 여기서부터 한 달 넘게 이제 여행을 이제 다녀볼 건데, 아, 재밌게 여행하고 싶어요. 좀 진짜 길게 한 달 넘게 유럽에 체류하려고 준비해서 온 건데, 그 많은 관심 어, 부탁드리면서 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유럽이다 보니까 좀 악명 높잖아요. 그래서 어, 이래저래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 처음이다 보니까 겁도 나고, 음, 호루라기도 있고, 이렇게 묶어 놓는 거, 이게 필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뭔가 그러니까 손이 한 번 더 가게 해서 내 짐에 관심을 덜 가게 하게끔 약간. 그래서 자물쇠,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것도 지금 자물쇠가 더 들어있어요. 여분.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것도 지금 자물쇠 있고, 지금 안에 자전거 자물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뭐라 그래야 돼, 카라비너를 더 많이 갖고 와서 지금 여기 안에도 있는데, 이제 굳이 그러니까 한 번에 열 수 없게 최소한 시간을 계속 delay 시켜서라서 이제 급박한 상황을 좀 더 이제 초단위로라도 좀 걸 수 있는 지금 어 그런 생각으로 준비를 했어요. 어 이제 암스테르담 중앙역을 가야 돼요. 저는 그 암스테르담 중앙역 강 건너에 있는 호스텔을 예약을 했는데, 지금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삼 번 게이트로 가라고. 그러고 보니까 아니 근데 나 저거 트래블 월렛 카드 갖고 와서 그냥 쓰면 되는데, 그냥 그래서 찍어볼까? 찍어봐야겠다.
중앙역 도착했는데 어, 크리스마스 같아. 어, 여기도 구정 세는 건 아닐 건데 일단 저 건너편에 있는 곳에 숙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무료 무슨 저 보트 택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맞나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저게 이제 아까 말한 이제 보트 택시인 것 같거든요. 저 건너편을 넘어가게 해주는 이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은 따로 안 받는 걸로 찾아봤더니 나오더라고요. 와, 역시 여기도 자전거 엄청 많이 타는 나라답게 자전거가 쏟아져 나오네, 반대편에서. 이거 내리면 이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늘 날씨가 안 추운 날이어가지고, 우와, 오 분? 오 분이면 건너오네. 어. 우와, 역시, 아, 짐이 많은 여행자에게 이 유럽의 바닥은 좋지 않다. 어. 아, 아, 괜찮은데? 음. 여행 처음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도미토리보다는 좀 개인실이 좀 싸게 나왔길래 그냥 이걸로 신청을 해가지고 여기 묵게 됐어요. 어, 잠깐만. 창문 열 수 있나? 좀 덥긴 하다. 덥긴 해. 문이 못 열리게, 안 열리, 아, 문이 안 열리게 다 막혀있네. 아, 엄청 더운데? 중앙난방인데 이거 큰일 났네. 여기 호스텔이 진짜 커요. 지금 일 층만 해도 지금 어, 저 끝에긴 한데 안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이 층, 삼 층까지 있고 밑에 뭐 리셉션이랑 뭐 카페테리아 이렇게 있는데 펍 있고 거의 그 호스텔이 아니라 콘도, 어릴 때 수학여행 간 콘도 느낌? 방은 나쁘지 않게 잡은 것 같은데 콘센트 위치가 좀 괴랄하고 그 다음에 결제했던 금액보다 이제 세금이 이십칠 유로를 더 뜯어가네. 어, 오만 원을 더 뜯어가 버려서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짜증? 아, 일단 배고파서 나왔는데 뭘 어디 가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다 이렇게 약간 차려진 비스트로나 약간 레스토랑 같아가지고 혼자서 뭐 이렇게 어, 먹기가 좀 수월하지 않은 느낌? 아직 처음이라. 어. 야, 근데 여기 그냥 길에서 담배 엄청 핀다. 음. 그냥 서서 피면 그 자리가 흡연실이고, 어, 길방도 많고, 남녀노소 아주 그냥 어, 맞담배 딱딱딱 하면서, 어, 여기는 그냥 뭐 프리하네. 어. 이야, 다리 건너 나오니까 멋스럽구만. 야, 멋있네. 저 통장은 또 빈털터리가 됐지만, 어, 일단 당장 즐겨잉. 어. 와, 멋있다, 멋있어. 이야, 여기도 트램이 많이 다니네. 느낌 있네. 겨우 요만큼 보고 요만큼 지금 보고 있는데 엄청 좋은 것 같아. 네덜란드 여기 아까 공항에서부터 이제 나는 냄새는 사람들이 그런 류의 향을 좋아하는지 되게 어, 민트가 엄청 강하게 가미된 우디 향이 계속 이 도시 자체 곳곳에 계속 나고 있는데 신기하다. 확실히 그 냄새가 있구나. 제가 지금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약간 겨-, 한참 경계 중이긴 하거든요. 경계하고 있어 뭔가 계속 지금. 아, 내가 지금 잘 모르겠어. 이게 지금 차도인데 밑에가 벽돌이어가지고 인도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적응하기 쉽지 않구만. 그냥 어딜 걷고 어딜 봐도 너무 멋있어요. 그냥 고즈넉하네. 그리고 도시가 약간 이런 좀 간접 조명이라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도시가 엄청 어두운 편이에요. 확실히 밝지는 않아. 뭔가 조도가 낮아서 골목골목마다는 조금 어, 들어가도 되나 싶은 느낌은 있어. 그나마 걸어온 거리 중에 이제 제일 밝은 편인 것 같아. 옆에가 저 네덜란드 왕궁이더라고요. 근데 불이 안 켜져 있어서 뭔가 <laughs> 어둑어둑해서 이거는 낮에 보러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직은 적응기이기 때문에 점잖게 일단 음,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결국 햄버거집을 왔는데 어, 그냥 치즈버거 세트랑 콜라 시켰는데 어, 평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와서 시켰는데 햄, 햄버거? 그다음 소스 하나 추가하고 콜라 하나 시키고 프렌치 프라이 시켰는데 거의 이십 유로 나왔어. 이십 유로. 이십 유로면 거의 삼만 원 돈? <laughs> 벌써부터 첫 끼인데 벌써부터 이 무서운 물가에 아주 무서움을 아주 제대로 느껴보고 있는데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봐야겠어요. 오늘은 그냥, 어, 밥 먹고 숙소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비행기에서 하루를 보낸 셈이라 몸이 너무 피곤해. 어차피 또 유럽이다 보니까 밤 늦게 놀다 보면 좀 위험한 점도 많이 있으니까 조심할 겸 해서 치즈버거랑 이거 수제 감자튀김인데 직접 깎아가지고 튀기는 거 그 자리에서 감자튀김 하나 집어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와, 깜짝 놀랐어. Bon appéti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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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온한 암스테르담의 아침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쌀쌀합니다. 네. 어, 어제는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바람도 안 불고, 음, 오늘은 꽤나 흐리고 침침하네요. 지금 제가 묵은 호스텔이 이 강 건너편에 있다 보니까 저기가 암스테르담 중앙역이에요. 그 기차 중앙역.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기 보트가 보이죠? 그죠? 정부 자체에서 운영하는 약간 이제 무료 이제 환승수단 이제 보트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걸 타고 왔다 갔다 건너가요. 그래서 두 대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암스테르담은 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네덜란드가 다 평지, 그냥 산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청 큰 나라도 아니고 이제 어디든 이제 엄청 오래 걸리지 않게 갈 수 있다 보니까 보면 여기 자전거를 엄청 타요, 다들. 그냥 자전거가 거의 이제 메인 운송수단인 것 같은 느낌? 차도 많지만 일단 자전거가 더 많고, 어, 그래서 여기가 선착장이어서 이렇게 그냥 타고 넘어가면 돼요. 하면 이렇게 지금 여기 암스테르담 중앙역 뒷길인데 확실히 보행자 옆에 여기가 자전거 전용 도로고요. 제가 기억하기로 차가 지나다니기는 하는데 확실히 이 거리의 메인은 자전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도로를 보면 구획이 차도랑 인도가 좀 확실하지 않은 곳도 많은데, 그래, 그럼에도 자전거는 좀 확실히 자전거 도로로 구획이 많이 정해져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 하나 사려고 알버트 하인이라는 네덜란드에서 제일, <clears throat> 네덜란드에서 제일 유명한 어, 마트에 왔는데 물가가 좀 사악하기는 해요. 지금 물 하나 사려는데 이게 이 유로. 네, 저는 지금 이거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 하나를 이 점 이 유로에 샀습니다. 삼천 한 삼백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따로 교통패스나 뭐 티켓을 구매하지는 않고요. 어, 트래블 월렛으로 돈 충전해 놓으면은 그냥 교통카드처럼 쓸 수 있어서 확실히 좀 다르긴 해요. 역도 이렇게 크고 되게 고즈넉해가지고 어, 대단한 것 같아. 여기가 이제 암스테르담 중앙역 정문 쪽이고, 제가 기차를 타야 될 줄 알았더니 트램을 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트램이 지나다니고 있잖아요. 제가 보기엔 저거 타야 될 것 같은데, 아우, 날이 오늘 너무 추워요. 아우, 안개 낀 네덜란드의 모습은 이렇다. 제가 지금 표지판을 잘 봐야 되는 게 노선이 똑같은 게 오는 게 아니고 이 번 트램이면은 저 이 번 트램이 네, 네 곳 중에 한 곳으로 이제 시간표에 맞춰서 이제 랜덤하게 들어오네요. 그래서 조금 복잡하게 돼 있긴 한데 이게 설명이 어렵다.
일단 정류장에 내렸고, 여기는 지금 이제 반고흐 뮤지엄, 방고흐? 반고흐 박물관 앞이에요. 아, 발음 좀, 씨, 발음 진짜 구리다 나. 예, 이게 바로 반고흐 박물관이고요. 뭐는 막 저기 프랑스에 있고 어디에 있고 어디에 있고 이런다 그래가지고 일단 시간이 다 돼서 예약을 시간까지 정해가지고 예약을 해야 되다 보니까 오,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모자는 쓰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엉망이야. 머리가 엉망인데 보고 나왔는데 어, 정말 재밌었어요. 그 일단 그 그림에 되게 생동감이 넘치더라고. 뭔가 진짜 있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되게 러프한데 사실 저 그림에 되게 문외한인 사람이지만 어, 너무 멋있었어요. 한 사람의 일생을 볼 수 있다는 게 그림들로 생각보다 엄청 많은 그림을 찍었더라고요. 찍었대. 그림을 그려, 그렸더라고요. 어. 제가 아홉 시 사십오 분 거 예매해서 온 거였는데 그때도 사람이 많았고 점점 많아지는 게 안에서도 느껴졌었거든요. 최대한 빨리 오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진짜 멋있다. 그냥, 그냥 도시 자체가 <laughs> 뭔가 어, 유럽뽕 맞아서 그런 건 맞는 것 같아. 어, 유럽뽕 맞았어 지금 아직. 이 유럽뽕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뭐든 다 멋있고 아름다울 것 같다. 진짜 이, 여기가 참, 어? 날 좋으면은 여기 돗자리 깔고 앉아가지고 맥주 한 캔 먹으면 딱일 것 같아. 어, 여기도 그냥 아침부터 갈매기랑 비둘기랑, 어? 어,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또 아침부터 또 대마 한 대씩 빠느라고 그냥 냄새가 아유, 아우 진짜 대마 냄새. 아, 알 것 같아. 아우, 이상한 풀 냄새라 해야 되나? 빈 풀 냄새. 야, 그냥 시시각각 펴대고 있어. 그냥 담배도 엄청 피고 이 동네는 흡연에 대해 너무 언터처블한 나라라서 어, 어우, 어딜 가나 길거리에서 짝짝 피고 대마 피고 어, 그냥 뭐 걱정했던 것만큼 뭐 <laughs> 원래 제가 걱정, 걱정 무새라서 뭐든 걱정부터 하고 보는 편인 사람이라 생각보다는 뭐 인종차별이나 이런 건 절대 없었던 거 없었어요. 그냥 음. 애초에 그냥 이 나라 자체의 사람들이 남들한테 별로 관심을 잘 안 갖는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원체 또 여기가 네덜란드는 인종이 다양해서 너무 기우였지 않나. 네덜란드는 사람들도 쿨하고 그렇다고 언어도 영어가 너무 잘 통해서 일단은 상대가 무슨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에 맞춰서 언어가 나오더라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게 좋아. 네, 여기는 이제 네덜란드 국영박물관인데, 야, 얘네들은 뭐 그렇게 큰 전쟁을 몇 번이나 거치고 막 이랬으면서 이런 건물들이 잘 살아있고 대단해. 이거 자체로 또 뽑아내는 또 관광자원이 어마어마할 거고, 이런 거는 진짜 부러운 것 같아. 공원에 앉아있는 사람도 없는데 이제 걸어 나오니까 이제 좀 낫네. 아우, 아우, 약간 그냥, 그냥 그런 냄새들 막 나가지고 여기 나오니까 또 배가 고파가지고 치즈 냄새가 그냥 또 코를 찌르네. 아우, 배고파. 아. 아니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첫날에 햄버거 하나 세트같이 그냥 감자튀김에 콜라에 햄버거 하나 먹고 이십 유로 내고 나서 아 이건 아닌가 싶어가지고 어 빵을 그냥 사놨거든요. 되게 약간 그냥 식빵? 식빵에다가 그냥 땅콩잼 하나 사가지고 지금 아침에 먹고 나오는데 금방 꺼지네. 아우. 아. 맥도날드 햄버거를 하나 먹었거든요. 무슨 암스테르담 치킨버거라 그래가지고 치킨 필레 버거인데 안에 딸기잼을 넣어놨더라고. 치즈 한 장이랑. 희한한 맛이었는데 어쨌든 먹었어. 먹었는데 이제 그게 칠 유로? 어, 칠 유로 그랬어. 그래서 그러면 만 원 돈이잖아. 버거 하나에 만 원. 음. 그것도 맥도날드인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지금 그래서 지금 네덜란드 길을 보면 지금 자전거가 엄청 많이 다녀요. 그냥 자전거가 그냥 대중교통의 기본 어, 수단, 차보다 더. 그래서 보면 오히려 여기가 지금 자전거 도로거든요. 사람들 다 자전거 타고 지나가고 있고, 지금 여기 보면 트램길이에요. 트램길. 저 트램이랑 자동차랑 같이 쓰더라고. 그래서 같이 이 차도를 쓰고 트램도 이걸 쓰면서 서로 지나갈 때는 서로 조심하는 약간 이런 거더라고.
그리고 아무래도 네덜란드가 작은 강이 되게 많아가지고 중간중간 이렇게 조그만 다리길이 되게 많아요. 근데 밤에는 좀 많이 어두워요. 확실히 거리가 좀 확실히 많이 어두워. 낮에 이렇게 지나다니면 뭐 이거 나름의 낭만이 맛이 또 있지. 그래서 이게 약간 네덜란드의 맛이다. 어. 이런 작은 강가가 많고 이 강 주변에 있는 이 어떤 장면, 풍경들이 좀 멋있다. 어.